떼지들 하.
유하. 아, 떼지 여러분들. 떼지들이 아니라 떼지 여러분들 유하.
유하.
아, 또 쓸데없는 소리.
아, 근데 용민 씨 요즘 왜 이렇게 저기압이신 거예요?
아, 맨날 고기만 먹으니까 힘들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육볶음 먹고, 점심에도 돈가스 먹고, 저녁엔 또 삼겹살 먹고. 아, 이러다 내가 돼지 되겠어.
아, 진짜 옛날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요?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가라. 그래서 오늘도 제가 준비한 고기 먹으러 가실까요?
주워들은 거 있어가지고.
<laughs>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가야 돼요.
절레절레. 아니, 전래동화도 아니고.
<laughs> 아, 요즘 믿은 전래동화 유행어?
아, 누구 재미없는 자꾸 누가 하래.
아, 누가 하래?
진짜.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해산물 드디어 박수.
아, 드디어. 드디어 고기 탈출. 해산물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쉽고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낙지 볶음 준비했습니다.
간편하고 맛있게 볶음
같이 가시죠.
바로 가시죠.
Here we go. 아, 오늘 제가 이렇게 낙지 볶음 자, 저가 오늘 이렇게 낙지 볶음을 준비한 재료입니다. 요리하러 가시죠.
가시죠.
예!
자, 낙지볶음 진트.
저희가 이렇게 만든 JMT 낙지 볶음 완료.
볶음
짜잔. 우선 먹어보자.
네, 형 먼저 드세요. 어때요?
아, 나 진짜 나 이거 웃음이 저절로.
웃음이 나오는 맛? 그러니까 저절로.
그냥 오토로.
오토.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너무 너무 괜찮아. 와, 진짜 밥 한 입.
와, 형. 그러니까 고기 말고 이런 거 먹자니까. 밥도둑, 밥도둑.
그래서 내가 해산물로 한번 준비해봤잖아. 와, 진짜 짭조름한 게 이거 소주 안주로도 딱 지금 적당하고.
네. 아, 소주 안주로 좋겠다.
근데 내가 왜 소면을 삶았나?
아, 낙지볶음 하면 소면.
역시 나 그치. 그래서 내가 야무지게 딱 가져왔지.
가운데 양념이 모여있기 때문에 가에서 하는 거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먼저.
형 먼저 드셔보세요.
아, 오케이.
네.
이건 내가 볼 때
아, 파스타처럼.
아니요.
아, 살짝 아쉽네.
자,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자, 낙지랑 해서.
어? 저는 형이랑 다르게 깻잎에 싸서 먹을래요.
깻쌈?
네. 여기 마늘 하나.
아, 이거 제작진분들도 이렇게 먹게 해주고 싶은데, 아, 그거는 저희가 이제 아, 당연하죠.
네. 아, 허용이 안 돼요? 용납이 안 돼요?
아, 당연하죠. 줄 수 없어. 나 역시 생강
낙지 두 개 딱 해서 싹싹 해가지고 쏙!
쏙! 쏙! 와, 와, 어때요?
김치, 김치.
아, 나 뭐
깻잎이랑 면이랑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인건모에 살짝 잘못된 만남? 그러니까 이건 만났으면 안 됐지.
아니죠, 아니죠.
왜냐?
아,
이건 너무 맛있으니까. 우리만 알고 싶은데.
이거 진짜 국내에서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내 국수를 믿었기에. <laughs> 종트.
좀들 존나 맛있는?
아, 존나 맛있는 트럭.
진짜 애들이 진짜 고갈됐네. 트럭이요?
어?
잠깐!
왜?
이때 플라이피그만의 첫 번째 꿀팁.
어? 응? 아, 이 짧은 시간에 꿀팁을 가져왔다고?
그러니까 소면도 맛있지만 여기에 파스타 면을 넣으면 어떨까?
아, 파스타? 호호.
저 파스타를 평소에도 좋아해가지고 일단 이 정도만 넣고 한번 맛을 볼게요.
오케이, 한번. 네.
그럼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드셔보세요.
양식과 한식의 조합이지.
와, 진짜 미쳤다.
생각외로 너무 잘 어울려요. 인정?
오, 이거는
퓨전.
내가 만약 이제 파스타집 가서 메뉴가 있다?
네.
나는 다시 한번 시켜 먹을 것 같아.
낙지볶음 파스타.
낙지볶음 매운 걸 잘 못 먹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조그마한 꿀팁인 마요네즈를 살짝.
아, 조합 괜찮겠다.
살짝 뿌려요.
고소해지겠네.
아, 이러면 진짜 고소하면서도.
아, 저도 한번 주세요. 형 드시고.
잠시만요.
와, 입 크시네. 전 안 되던데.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소한 맛이 싹 오면서 매운맛을 딱 감싸줘 한번.
아, 저는 근데 양파도 양파지만 개인적으로 깻잎이
아, 진짜 깻잎 favorite이시더라고요.
여기서 마요네즈를 이 정도만 딱 해서.
와, 땀에.
마요네즈랑 쌈장 조합이 좋네요.
아, 마요네즈는 어디든 잘 딜리셔스.
네. 솔직히 마요네즈 들어가면 느끼할 줄 알았거든요.
느끼할 줄 알았잖아.
하나도 안 느끼해.
So so. 양파쌈도 맛있고 깻잎쌈도 맛있어.
네.
근데 과연 낙지 볶음과 라이스 페이퍼의 조합은?
무조건 좋지.
짜잔 해가지고
라이스페이퍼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오늘 먹방은
너무 완벽했다. 갓벽했다.
진짜 요리하는데도 진짜 괜찮았고.
네. 아, 요리 과정도 좋았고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비주얼도 좋고.
아, 그리고 꿀팁도 야물딱 졌어.
진짜 퓨전 요리가 파스타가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1등이에요.
아, 1등?
네, 저는 진짜로 제가 갖고 와서 그런 게 아니라.
아, 나는 모든 게 다 1등이라서 뭘 고를지 모르겠어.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아, 네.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여기까지.
여기까지.